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수학 선생님께서 이제 수능 끝난 기념으로 고기를 사주신다고 하셔서 먹으러 갈 건데요. <laughs> 명륜 진사갈비를 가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수학 선생님께 이제 감사를 표현하는 마음에서 어, 친구랑 뭐 사서 가려고요. 장갑이나 뭐 목도리 이런 거? 제가 다이어트를 할 거거든요. 지금 이제 수능도 끝났고 살을 빼야 되는데 어, 살을 빼야 되는데 아니 솔직히 고삼 때 저 살 안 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씨, 아니 진짜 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살이 너무 많이 쪘더라고요. 요 땅끄부부 핵핵 매운맛으로 그냥 할게요. 제가 <clears throat> 핸드폰을 바꿨걸랑요. 드디어 너무 행복하다. 예. <laughs> 아 뭔가 진짜 새로운 폰을 쓰는 기분 너무 오랜만이고 너무 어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
뭐야, 근데
은퇴하면 일 등 얼마 받는 건데?
십만 원. 와. 대놈 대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십오만 원.
일, 이, 삼, 사, 오.
아!
이십만 원, 이십만 원.
야, 출세했네.
대박이다. 숨기는 거 아니야?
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
오.
와, 야, 건빈형 미쳤다, 이거 혹시. 야, 얘들아, 인생은 한 방. 인생은 한 방이야. 인생 한 방! 인생은 한 방입니다, 여러분. 망상아. 오, 십만 원을 받으세요.
와, 와, 야, 문 이번에
이거, 이거.
야, 잘 된다.
어?
나 결혼할게.
아, 하지마. 결혼 자주 하네.
아!
아.
이만 원?
야, 나 진짜 이제 또 대출 받아야 돼.
진짜 노답이다. 두 번 결혼 좋니?
이번 남자는 어때?
아, 연주 이번에도 잘
재혼, 재혼.
재혼, 그러니까 이번 남자는 어때?
원지부터 시작. 아싸, 벌컥 벌컥. 아싸, 너너. 아싸, 가르마. 아싸, 아이엠 그라운드 원지부터 시작. 아싸. 아. 뭐 하는데? 아니, 뭐 하는데? 뭐 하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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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릴라 누가 있어?
박자로 주고. 아, 진짜 과몰입. 아싸, 마이키. 아싸, 마이키.
아이씨. 에이씨.
아이씨.
아, 이게 나를.
오늘 일요일이고 축제 연습을 하러 가야 돼요. 너무 어려워.
똥말 똥말 조 아닌데? 아 뭐지?
졸망.
똘망 똘망 졸망 졸망. <laughs> 고려고 교복을 아, 고려고 교복을 입은 교복은 고급 교복이고 고, 고려고 교급을 고급 원단을 사용했다. 해봐.
토끼 토끼 통 옆에는 큰 토끼.
아 좋아.
똥똥거려 똥똥.
작은 토끼 토끼 똥 옆에는 큰 토끼. 자,
아 너무 웃겨. 이거 기자. 안 보여.
앞집 팥죽은 붉은 파 팥죽이고 아, 아니 앞집 팥죽은 붉은 파 팥 아니 앞집 팥죽은 붉은 파 푸, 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해콩 단콩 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은 깨 깨죽 사람들은 해콩 단콩 콩죽 깨죽 먹기 싫을 깨죽 죽 먹기를 싫어하더라.
네 목소리 왜 그래?
아니 이게 빨리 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.
경찰청 <laughs> 경찰청 세청살 외청청.
왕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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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 않아?
응.
말이 어려워.
흡연을 지속적으로 하는 경우 폐활량이 급격하게 떨어지면 폐암이 발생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. 또한 세계 사망 원인의 삼 위는 주원인은 흡연이라고 합니다. 폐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우리 모두 금연을 하는 것은 어떨까요? 지금까지 쓰담쓰담의 하루 챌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두 번 나눠서 해야지 돼. 시작. 토, 토, 마, 토.
마, 토, 토, 토.
제가 염색을 할 걸랑요. 이게 블, 블루 블랙. 잘 어울리죠? 음, 시크해 보이고 아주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교에서 롯데월드를 가거든요. 지금 화장을 해주고 있는데 제가 퍼스널에서 격쿨이 나왔어가지고 완전 화장품을 바꾼 건 아니지만 화장품 좀 몇 개 샀어요. 너무 좋더라고요, 이거. 음? 어쨌든 화장을 해줄 건데 제가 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. 저는 여기 언더를 좀 이렇게 확확 해주거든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제가 사실 밑에 속눈썹이 없어요. 하나도. 제가 다 뽑아버렸거든요. 아 근데 저는 뽑은 게 더, 더 낫더라고요. 안 뽑았을 때 보니까 되게 눈이 막힌 느낌? 근데 지금은 좀 밑으로 그래도 커 보이는 느낌이라서 중안부가 좀 긴 편이라 여기가 긴 편이라서 눈을 이렇게 밑으로 좀 커 보이게 해줘야 돼요. 어. 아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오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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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시계 보면 속상.
안녕하세요.
롯데월드
갑시다. 조금 차분해진 것 같은. 아무래도 우리가 성인이 얼마 남지 않아서 조금 <laughs> 스무 살 컨셉은 조신이기 때문에 조신해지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부터가 일단 조신하지 못한.
오늘 저랑 채연이의 데이트입니다.
넌.
두 번째. 두 번째. 이번엔 진짜 토할 수도. 여기 롯데월드에서 과잠 입은 사람 많이 봤는데 정말 부럽습니다.
우리도 내년에 입을 수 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알아?
뭔데 왜? 에프티 아일랜드의 사랑앓이를 아시나요?
한 소절 해주세요.
평생을 다 바쳐서 사... 사랑할 사람, 내게는 눈물만 주고 간 사람, 늘 나에게만 늘 모진 사랑, 나 혼자 앓고 있었다고. 내년에 스무 살 되면 조신, 조신 캐릭터, 조신 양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엠지 웃음.
어.
내일은 중앙공원을 갑니다. 낙곱새를 먹을 거고요. 낙곱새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.
낙,
낙지,
고, 새우, 새,
곱하기, 새, <laughs> 새우. 아니 스포하면 어떡해.
롯,
롯데리아에 가면
대,
데리야끼 소스가 있는데요.
월,
월드콘을 먹으면 드라마를 찍을 수 있습니다.
드,
야, 다시.
양, 원, 진,
양서연은 원진이를 진짜 좋아한다. 서연아 이거 꼭 봐.
윤,
아, 이거 하면 방송이 안 될 것 같아.
얼마, 윤,
윤 대통령은 들어라.
진.
진짜. 옷 색깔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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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얼굴 색깔. 어, 얼굴 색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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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.
다 그냥 재밌자고 하다는 거잖아.
저희 투표권도 없잖아요. 이게 이제 이제 있구나.
이제 있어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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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웃어봐. 가능해? 편집 가능해?
내가 사라져 볼게.
사라져 볼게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뿅.
뿅.
햄.
햄스터다.
거.
버스가 지나갔네.
거.
그 김윤진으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.
김.
김윤진.
윤.
윤석열 정부 아래에서 살고 있는 김윤진. <laughs> 어, 옷 색깔.
진.
진보일까 보수일까? <laughs> 논란이 된 삐 대학교에 갑니다. 왜 가냐고요? 그니까요. 왜 가는지 알면 가지 않죠.
하지 않죠.
엔시티가 누구야? 대단한 사람들이지. <laughs>
실명 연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우리 그 pupil size 이렇게 되어 있는 시트 같은 거 보면서 이렇게 하시기는 하는데, 어쨌든 내 친구를 처음 봤는데 내 친구가 삼 밀리미터였다. 그 다음에 penlight를 이렇게 그 불빛 있잖아요. Penlight.